키키 이거는 엄마한테 사달라고 해야겠다 이러길래 니네 엄마 이거 못 사. 이거 일본 계정으로 사야 돼. 찹튜브. 어, 어제 휴방을 했죠. 육, 칠, 팔, 구 휴방 안 하다가 시월 달에 벌써 휴방을 두 번이나 해버린. 그래서 나조차도 굉장히 어색한 그런 지금 시월을 보내고 있는데요. 아무튼 어제 이제 그 칠순잔치를 갔죠. 큰이모의 칠순잔치였고 당장 마흔세 명이 모였습니다. 펜션을 빌렸는데 펜션이 한 대로 안 돼서 이제 두 채를 빌렸고 각 방마다 이제 스무 명씩, 스물네 명씩 이제 지낼 수가 있는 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오빠는 이제 바빠가지고 나중에 버스 타고 온다고 하고 저랑 아빠랑 엄마랑 이제 출발을 하는데 아차차 이 언니 오빠들이 직장인이다 보니 적당히 준비할 수 있는 연휴가 좋겠다 옳다구나 하고서는 이제 어제 일요일로 잡았는데 하필 이날 뭐다? 연휴다. 차 어떻다? 졸라 밀린다. 원래 이제 한 시간 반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 어, 도착하니까 세 시간 반이 지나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신나가지고 야! 밥 먹는다! 술 먹는다! 맛있는 거 먹는다! 음식을 준비를 많이 했겠지! 점심 먹을 거니 차비야? 응, 난 먹지 않아. 난 지금 밥을 비우고 가서 도착해서 맛있는 점심을 먹을 거야. 했는데 도착하니까 다섯 시야. 진짜 배가 고프다 못해 속이 너무 쓰린 거야. 결국 혼자 나랑 아빠랑 배고파가지고 앉지도 못하고 거기 구석에 서가지고 정수기 옆에서 김밥 뜯어먹고 있었음. 그리고 나서 이제 한둘씩 오더라고요. 우리 언니 오빠들 엠지지만 M의 끝자락에 있는 우리 언니 오빠들 일반 콜라를 사왔더라고요. 사이다도 일반 사이다고. 그리고 당연히 나는 맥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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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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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걸리 이럴 줄 알았는데 아니야! 그렇지 않아! 맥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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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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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이렇게 있는 거야. 어, 아니 나는 당연히 이게 원래 기존 그 딱 엠티, 워크샵 뭐 이런 거 생각하면 당연히 소주가 절반에 맥주 삼분의 이에다가 여기 요만큼 이제 기타 등등이 술이잖아요. 비율이 이래야 되잖아. 아니 뭔 막걸리가 두 줄을 차지를 하고 있는겨. 그래서 막걸리만 네 병 먹고 왔어요. 네 병을 먹은 썰을 먼저 풀자면 삼촌이 저 연예인이라 부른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제 나름 삼촌 주변에 있는 제가 제 입으로 하긴 좀 그렇지만 인플루언서긴 하잖아요. 그 방송을 하니까요. 유튜버고. 술이 들어가시니까 자 만나본 적 있나? 우리 연예인, 우리 연예인 이러면서 이제 소개를 해주실 때마다 종이컵으로 한 잔씩을 비워야 되는 거야. 근데 그 속도가 진짜 오 분에 한 번, 삼 분에 한 번. 그래서 나중 가서는 슬금슬금 이제 이 사태에 불만을 가진 나와 인사비와 산삼이가 이제 슬금슬금 이제 소주랑 맥주 챙겨가지고 이 층 올라가가지고 술을 먹기 시작을 했거든요. 거기서 이제 앱 중에 텐텐오락실이라고 있어. 이게 미니게임하는 앱이야. 핸드폰으로 하는. 요거 하나 틀어놓고 이제 하는데 아 이게 온라인 게임이다 보니까 계속 홍삼이랑 나랑 일, 이 등이고 사촌 언니 오빠들끼리 계속 우리 오빠까지 포함해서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사촌 오빠가 넌 본업이니까 빼야지 막 이러시더라고요. 아니 그딴 게 어딨냐고. 어 스트리머들 중에서 게임 잘하는 사람도 많지만 못하는 사람도 많다고 막 이러면서 얘기를 했죠. 그러다가 뭐를 했냐면 그 바보 라이어 게임이라는 걸 했어요. 라이어한테 너 라이어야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 다른 주제어를 알려주는 거야. 약간 그런 느낌인 거거든? 근데 아니, 게임이 진행이 안 되는 게 저희가 사무를 했는데 산삼이만 혼자 장갑이 나오고 저희가 다른 주제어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한 명 한 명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나는 나 주변에 이거 아이콘 있는 사람 쓰는 사람 있어. 그래서 나는 이거 본 적 없어. 이건 두 개가 한 쌍이야. 그래서 쭉쭉쭉쭉쭉쭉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갑자기 이 오빠가 난 이거 차본 적 있어 하자마자 산삼이 빼고 다 터진 거야. 왜냐면 주제어가 수갑이었거든. <laughs> 아, 물론 이 오빠가 이제 농담이라고 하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좀 웃기잖아요. 밑에 때네. 그러고 나서 당구 그 포켓볼을 쳤거든요. 거기 포켓볼이 있어가지고. 근데 진짜 웃긴 게 뭔 줄 알아? 아까 텐텐오라시 그 핸드폰으로 하는 게임은 나랑 홍삼이가 거의 그냥 투탑이었거든? 우리를 절대 못 이겨. 그냥 점수 차이가 거의 백 점 넘게 차이가 났거든? 포켓볼에서 나랑 홍삼이가 최하위였음. <laughs> 우리 온라인에만 강해. 오프라인 졸라 약해. 나 나름 자신 있었는데 완전 그냥 없는 사람 일이었음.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저희가 막 쭉 놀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언니 오빠들은 하다못해 이제 홍삼이 산삼이조차도 열두 시에서 이제 막 한 시 이렇게 넘어가니까 다들 막 이제 텐션이 이렇게 떨어지잖아. 힘들잖아. 얼마나 힘들어. 술은 술대로 거의 일곱 시부터 계속 마셨지. 어, 밥도 그렇고 노래 계속 부르고 계속 춤추고 막 난리도 아니었잖아. 유일하게 정확히 나랑 친오빠만 올라가. 이렇게. <laughs> 가면 갈수록 점점 멀쩡해. 왜냐면 나랑 오빠는 새벽 시간대가 진짜거든요. 잦은 야근을 하는 오빠와 원래 야근을 하는 나의 조합이 그냥 시너지가 나가지고 계속 계속 놀더라고요. 아, 그리고 공연을 했거든요? 아니, 공연을 하는데 칠순잔치 공연이 있잖아요. 큰이모 칠순이라고 이렇게 테이블을 놓고 여기 이모랑 이모랑 이렇게 앉고 여기 케이크 놓고 사촌 오빠 여기서 이제 진행 보고 어쩌저쩌 해서 저저저 와! 선문증장식 와! 뭐 한 말씀 와! 한 다음에 사촌 오빠가 한 달 동안 이제 편집한 사 분짜리 영상을 쭉 시청을 하고 그 사전에 그 엄마 형제분들한테 생일 축하한다는 영상을 찍어서 보내라고 했어. 그래서 이제 뭐 언니 사랑해요 막 이런 거 해가지고 찍어가지고 이제 보냈는데 그게 이제 나오더라고요. 근데 옆에서 다 훌쩍훌쩍 하는 소리가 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제 보면서 아, 역시 F들이 많구만. 아, 난 또 T적인 모먼트인가 하고 딱 옆을 봤는데 응, 그런 거 없어. 비염 유전. <laughs> 비염 유전자의 현실. 우는 사람은 없고 다 비염이라서 코만 훌쩍이는 거였어.
그래서 어제 짤막하게나마 모바일 방송이라도 키고 싶었는데 킬 정신이 없었어요. 아, 근데 어제 안 취하더라고. 아니, 어제 좀 약간 그 각성이 있었나 봐. 아, 전 그리고 원래 숙취가 없어가지고 저는 유일한 숙취가 허기예요. 머리도 안 아프고 속도 안 아프고 다 괜찮은데 허기가 좀 져요, 다음날에. 그래서 다음날 밥만 먹는 것만 좀 조절하면 괜찮습니다. 아, 우리 오빠가 엄청 부러워해. 오빠는 술을 좋아하는데 숙취가 되게 심하고 나는 숙취가 아예 없어. 좀 해독을 잘하나 봐요. 근데 나는 그게 그건 것 같아. 내가 간이 건강한 것도 건강한 건데 내가 물을 술 마실 때 엄청 먹거든? 내가 처음 그 성인 됐을 때 술 배울 때 무조건 술 한 잔에 물 한 컵을, 아니 물 한 모금을 마시는 게 맞다라고 배워가지고 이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술 한 잔 마실 때마다 물을 한 모금씩 꼭 꼬박꼬박 마셔요. 그래서 거의 술 마실 때 물 일 리터를 넘게 먹거든? 근데 그게 숙취가 안 생기는 이유인 것 같아. 어, 나 물을 진짜 많이 먹어. 음, 그쵸. 좋은 습관이죠. 애기들 수박키임 좋아하더라. 그래서 키키 이거는 엄마한테 사달라고 해야겠다 이러길래 니네 엄마 이거 못 사. 이거 일본 계정으로 사야 돼. <laughs> 애기들 두고 야 이거 니네 엄마 못 사. 이거 이거 외국 계정으로 사야 돼. 어떻게 사는데요? 그래서 이거 일본으로 국가 바꾼 다음에 사고 다시 한국으로 바꿔야 돼. 그래요? 저도 근데 닌텐도 있는데. 그래서 닌텐도 있어도 못 사. 닌텐도 있어도 계정 바꿔서 사야 돼. <laughs> 아, 왜? 애들도 알 건 알아야지. 그런 일이 있었다. 자, 이제 대충 기억나는 썰은 요 정도. 그렇게 바쁜 하루를 보내고 왔습니다. 이제 밀린 영도를 봅시다.